이거 AI 광고야. <laughs> 광고야, 광고. 아, AI 광고야. AI.
요즘 이 광고 한 번쯤 보셨을 텐데요. 생성형 AI 스타트업 뤼튼이 지드래곤을 전속 모델로 내세워 대대적인 TV 광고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광고가 공개되자 신선하다, 무슨 광고인지 모르겠다는 상반된 반응이 나왔지만 결과적으로는 지디 효과가 제대로 통한 모습입니다. 데이터 분석 기업 아이지에이웍스에 따르면 뤼튼은 광고가 시작된 6월 3주차 기준 TV 광고 노출 순위 3위에 올랐고 앱 설치 순위도 4위에서 퍼플렉시티, 구글 제미나이를 차례로 제치며 2위까지 뛰어올랐습니다. AI 앱 설치 부문에서는 챗GPT에 이어 두 번째로 높은 순위입니다. 무엇보다도 주목할 점은 MZ세대의 반응입니다. 신규 설치자 중 절반 이상이 10대에서 20대였고 특히 10대 비중이 가장 높았습니다. 이처럼 뤼튼은 앱 설치율과 함께 브랜드 인지도까지 끌어올리며 AI 업계에서 빠르게 존재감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지드래곤과 함께한 이 실험적인 광고 전략, 과연 어디까지 통할지 앞으로의 행보도 주목됩니다.